내 인생의 명장면? 과연 어떤 걸 꼽아야 될까? 아, 망설여지기도 하고 많은 생각이 지나가기도 합니다. 얼마 전에 어, 저 개인에게는 기쁜 일이 하나 생겼어요. 그래서 어, 신문에도 나오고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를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. 아, 전국 그 명인 예술인 협회에서 어, 다식 명인으로 이제 선정이 되어서 증정식을 하고 그런 많은 영광을 어, 누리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어, 사실은 저는 또 이제 그 알리는 것이 부끄러워서 어, 조용히 지내려고 했습니다만은 어, 뭐 이렇게 저렇게 알려지고 어, 이제 차를 배우는 협회가 있는데 그 협회에서 제가 거의 한 이십칠, 팔 년 몸을 담고 많은 사람들과 인연이 맺어온 곳이 있어요. 그곳에서도 결국은 알게 되고 어, 또 이제 명인이 된 기념으로 수업을 해달라는 요청이 와서 엊그저께 가서 이제 그 다식 중에서도 최고의 그 과정이라고 하는 꽃다식 과정을 수업을 진행을 하고 왔습니다. 그때 음, 입구에서 그 짐을 갖고 들어갈 때부터 후배들이 쭉 와서 막 짐을 쭉 들어주고 현관문에서 썩 하더니 문을 쫙 열면서 아이고 부끄럽게 한 발짝 들어갔더니 선배님들, 후배님들, 스승님 모두 모여서 박수로 환영을 해주고 뭐 꽃다발 증정에 뭐 이러한 그 과정을 진행을 해주셨습니다. 그래서 그 뭐든지 한번 겪으면 그 순간에 감, 없던 감정도 내 속에서 꾸물꾸물꾸물 올라오잖아요. 그래서 그때 저도 가슴이 뜨끈뜨끈해지면서 여기서 그 눈물과 함께 이렇게 무엇인가가 뜨거운 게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그 고맙고 감사하고 인연이라는 게 이렇게 아 소중하구나 이런 거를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날 한 그 수업이 아, 퀄리티가 높은 거다 보니까 그 초심자들은 그 따라오기는 쉽지 않은 과정이었습니다만은 차생활 이십 년 이상 하신 사범님들께서 이제 관심을 갖고 오셨는데 그분들이 그 수업의 그 퀄리티를 인정을 하시고 열심히 배우시고 어, 그래서 이제 자기가 만든 걸 보면서 완성품이 나오는 걸 보면서 그 기뻐하는 모습을 많이 봤어요. 그러면서 이제 제 살아온 인생도 어, 주마등처럼 잠시 좀 지나갔고, 어, 요것이 하나의 또 어떤 그 결과물 내지는 아, 행복한 순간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한번 느끼는 시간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, 그 시간이 저에게는 요즘에 가장 가까이 있었던 핫한 명장면이 아니었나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지금도 어, 그날 제가 다짐을 했듯이 어, 그 이름에 걸맞는 실력자가 되고 인품을 갖춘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앞으로 꾸준히 노력을 하겠습니다.